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뭐야 이 브론즈는.
나 배그 팔십 시간 했거든?
아, 진짜 브론즈. 아, 어디서 킁킁. 어,
야, 너 뭔데? 야, 너는 뭔데?
난 실버랑 골드 둘 다거든?
부실 골프는 다 똑같아. 왜 그래?
배그는 다르거든. 이 브론즈야. 아, 어디서 초콜릿 냄새 나니. 뿌뿌.
먼저 죽으면 얄짤없다.
뭐 내기 할래 오늘? 누가 더 킬 많이 하는지?
아, 그래. 좋아.
뭐 할래? 지면 지면 뭐 할래?
그럼 내가 골뱅이 소면 살게.
아니, 그런 걸로 안 돼. 벌칙이 있어야 돼.
왜?
벌.
벌칙이라니. 너 배그 몇 시간 했는데?
나 이백칠십 시간.
야, 이백칠십 시간이 지금 팔십 시간한테 내기를 거는 거야?
아니, 잘한다며 치킨 먹여준다며 자신 있다며 부실골풀 똑같다며. 아니, 자기가 말해놓고 자기가 딴 말하네. 어이없네.
아니야, 너는 생각해보니까 나랑 시간이 다르잖아.
나 지금 배그 안 한지 몇 주 됐죠? 이 배그는
아, 그놈의 테트리스 좀 그만하라고.
안 해! 배그는 이게 뭐지?
그놈의 테트리스.
안 한다고. 야, 아무튼 킬내기해서 진 사람 애교하게 할래?
애교? 지금 나한테 그런 걸.
어, 해야 돼, 너 그런 거.
애교? 애교가 뭐야? 너는 애교 뭐 하는데?
아이씨, 이런 씨발. 아니, 총도 없...
애교라고 하면 뭐해, 너?
아니! 아니!
아씨, 어디서 똥냄새. 아, 아씨.
나 총도 없는데. 이런 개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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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
코시야, 내가 구하러 갈게.
응, 뭐 더죠, 뭐 더죠, 뭐 더죠?
나 지금 연막탄 들고 갈게. 아, 죽었잖아. 빠르게 손절.
빨리 오라고! 아니, 이렇게 백업이 늘었어.
죽었잖아.
몰라, 아무튼 진 사람 애교하기다. 너가 지면은 그거 해. 해줘, 해줘, 해.
해줘, 해줘가 뭐야?
있지. 쓰다듬어줘. 그거 몰라?
아, 그게 뭐야? 나 처음 들어봐.
와, 내 유튜브 안 봤죠? 너 팬.
둘이 살아서 탑텐 이내면 만원.
저 밴이요?
둘이 살아서 탑텐 이내면 만원이라고요? 포기하겠습니다. 뿌뿌. 그렇게 멍청하게 서있지 말고 해봐.
<laughs> 아니, 아무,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진짜로.
아니, 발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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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렸어. 들렸어.
아니.
어, 뭐지? 아! 아, 어, 맞았어.
와, 후라이팬. 와, 와, 간, 아니.
어!
에, 에이알을 들어, 이 박팅아! 장전을 왜 해! 야!
야! 야! 오케이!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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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죽이라고! 아!
아! 아! 아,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
야, 라플! 아니!
아!
와, 미치겠네! 뿌뿌. 앉는 키가 C구나.
어, 아는 키도 몰라?
컨?
난 그건 아는데.
아니, 나도 알았는데 지금 그 뭐지? 배그 안 한 지 몇 주 돼가지고 모르겠다니까.
크흐.
나 지금 손이 테트리스를 원하고 있어.
차, 차 소리.
내 손이 지금 테트리스를 원하고 있다니까?
그거 왜 했어?
재, 재밌어.
맞들렸잖아, 너 지금.
너도 해봐. 한번 빠지면 벗어날 수가 없어.
그거, 코시야, 나 머리가 없어.
어, 너 생각 없는 거 알아, 원래. 너 원래 멍청하잖아.
어. 너보단 아닐걸?
아니야, 너 멍청해.
아니야, 너, 네가 더 멍청한 것 같아.
너 먹을 거밖에 모르잖아, 이 먹보야.
사람이,
여러분, 예린이 방송을 혹시 나중에 보게 되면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그걸 거예요. 배고파.
아, 어떻게 알았지? 뭐야, 너 첩자야?
항상 배고프대. 뿌뿌.
이거 춤 어떻게 썼어? 나도 춤추고 싶어. <laughs> 춤을 왜 그렇게 춰?
<laughs>
너 같다. 그게 뭐야?
너 죽는다고. 조심하라고. 비켜.
일단 방송을. 어, 어, 깜짝이야!
비키라고. 어, 내 성갑바 지금 절반 다 나갔거든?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아니, 팀킬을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돼. 때릴 거면 어, 발 같은 데를 쏘든가. 요렇게.
아! 이렇게?
아니,
배운 거, 배운 거. 네가 가르쳐줬잖아.
야! 죽을래? 아니, 아니, 구상 먹자마자!
네가 가르쳐줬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빌 나왔어.
뿌뿌.
엔더블유 삼백사십일. 이게 뭐냐? 수트, 수트 입은 친구가 날.
하나 잡았어. 와, top ten 들었어! 미션 달성! 봤지? 이것이 바로 오도야.
존버키인이 이렇게 떡상하네.
잘한다! 잘한다! 나 너무 긴장했더니 배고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무 뒤에. 뭐야?
야, 너 쏜다, 너 쏜다!
아! 뭐야, 총알이 없었어. 아, 안 돼! 야, 그래도 우리 미션 깼어. 나이스.
주세요! 주세요!
뿌뿌. 그게 그, 응?
아, 코시야. 내가 못 잡은 이유가 있어.
왜?
내 마우스가 삼 마우스라서 그래. <laughs>
편집자님 여기에서 그거 넣어주세요. 이건 뭔 개소리야. 그거 넣어주세요.
아니, 진짜 삼 마우스라 그래. 내가 이거 컴퓨터, 컴퓨터 살 때 받은 기본 마우스라서.
편집자님 여기에다가 이거 추가로 넣어주세요. 아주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이.
코시, 너 지금 마우스 뭔데?
나 로지텍
좋은 거 쓰네. 그래서 그러네.
이만 원짜리인데?
좋은 거 쓰네.
편집자님 여기에 그거 넣어주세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뿌뿌.
봐봐, 저기 한 분이 솔직히 반동은 마우스 탓이 크대잖아.
너는 좋은 마우스 써도 더 말 안 할게.
코시야, 내가, 내가 유튜브 챙겨볼게. 나 나오는 편 얼마나 좋게 편집했는지. 내가 캐리하는 장면은 꼭 넣어주세요, 편집자님.
언제 나오죠 그 장면? 오늘 볼 수 있나요?
기다려주세요.
오늘 볼 수 있는 거 맞나요?
삼백육십오 일 안에 공개됩니다.
오늘 볼 수 있는 거 맞지?
내가 코시 방송할 때 뿌요뿌요 뭐 이런 거 할 때 내가 배그를 열심히 연습해서 코시를 데리고 캐리를 해갖고 음 좋아.
소설 써?
어떻게 소설이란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럼 영화인가?
영화 곧 개봉 예정입니다.
일어날 수 없는 일들만 말하는 거 보니까 거의 스토리 작가신데? 그래서 너, 너 일 킬 언제 해?
근데 저기는 안 털어? 코시야, 그렇게 서두르면 될 일도 안 되는 법이야.
아니, 애교는 너가 하지 내가 하는 건 아니잖아.
마음에 편히 먹어. 아, 맞다. 내가 하지?
아하! 바본가? 보셨죠? 얘가 이렇게 바보예요. 어, 먹, 먹을 거밖에 몰라요.
아, 맞다.
예린이도 똑똑한 거 같지 않아.
이 방법
예린아, 나 대출받게 보증 좀 서줘.
우리 엄마가 도, 그런 건 하는 거 아니랬어.
<laughs> 빨리 와! 뿌뿌. 아, 붙지마 이 바보야. 꺼져!
알았어.
어, 꺼져버릴게.
예린이 찌질이야?
그건 너지, 멍청아.
아니거든?
그 유튜브 봤어.
마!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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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쩌라 쩌 쩌라 쩌 쩌라 쩌 찌질이래요. 찌질이래요.
코시야, 내가 속아준 거야. 연기 되게 못한다, 너.
니 얼굴 코그모.
네 얼굴 요들, 피들스틱.
니 얼굴 그라가스. 뿌뿌.
오늘 뭐 먹었어?
오늘 치즈 돈가스. 그 다음에 지금 내 책상에 떡볶이가 있다. 아, 냄새 쩐다.
왜?
아빠가 갖다 줬어.
아버님 딸 안 필요하시대?
나 딸 있는데? 와, 감사합니다. 왕왕왕왕왕왕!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아, 딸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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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laughs> 아, 너 딸 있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와, 너 딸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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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딸 있어?
<laughs> 나 여동생 있는데?
몰랐는데?
아니, 뭔, 아니.
몇 살인데, 딸?
<laughs> 닥쳐! 여동생 있다고.
와.
뿌뿌.
응, 유방성 커났어.
또, 또, 또 뭐 먹는다. 또 뭐 먹는다. 아이고, 진짜. 하루 종일 먹고, 먹고, 먹고.
이 세상에 먹는, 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 먹기 위해 사는 자, 살기 위해 먹는 자. 너는 전자고 나는 후자야.
그러니까 살이 안 찌지, 멍청아.
네네, 잘 났습니다. 살쪄서 잘 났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피들스틱인 거야?
그러니까 네가 그라가스인 거야. 뿌뿌.
그거 알아, 코시야? 조금 먹으면 감질나서 더 배고픈 거? 지금 내가 그래.
넌 항상 그럴 것 같은데?
어이가 없네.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얘 혼잔데?
뭐야? 아, 왜 코시만 킬해, 진짜.
와, 개멋있었다. 근데 그거 방금 솔직히 클립 따야 된다. 나 어떻게 죽였는 줄 알아?
헐.
한 발 딱 헤드 쏴가지고 한 발에 죽였어.
좋겠다. 너 클립 따달라 하면 따줘?
아니, 잘한 건 절대 안 따줘. 못한 거는 진짜 따지 말래도 따거든?
맞아.
잘한 건 절대 안 따. 따달라 해도 안 따줘. 못한 거는 따지 말래도 따고. 방금 그 one shot one kill은 내가 석궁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석궁의 신이 나에게 축복을 내려준 거야. 성맨. 뿌뿌.
감사링. 오. 누굴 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나 진짜 쏘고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코시야, 나 이 킬 갈게.
다 잡았어 이미.
이 킬 해야 돼. 어, 어, 진짜? 왜 소리 소문도 없이 잡아? 아, 코시야, 진짜 너 배그 잘한다. 뭐냐?
아, 나 원래 이렇게 잘하지가 않는데 애들이 못하는 것도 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왜 이렇게 잘 되지? 나 배그 방송 하는 거 보신 분들은 알걸. 나 진짜 못해 배그 원래.
코시야, 내 버프가 아닐까?
왜? 응 아니야.
내 버프 같은데?
응 아니야. 뿌뿌.
한 대 맞췄어!
오, 미안.
아! 아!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잘못 깔았다. 야, 미안하다. 내가 팀 킬 해버렸네.
야, 너 솔직히 말해. 미션 있었지?
아니 아니, 나 진짜로 나 진짜로 이거 화염병을 처음 써봐서 미안해. 뿌뿌. 일단 내 유튜브 내 유튜브 가서 해줘 해줘 봐.
해줘, 해줘. 알았어.
해줘 해줘 그거 엠알, 엠알이 어딨지? 못 찾겠어 엠알을.
야, 디코에 있다. 편집자님이 주셨어. 시작하기 전에 말해. 나 디코 소리 끄고 방송으로 들을 테니까.
할게.
한다고? 오케이.
있지.
오.
쓰다듬어줘. 안 돼? 그럼 안아줘. 그것도 안 돼? 왜 안 돼? 그럼 뽀뽀해줘. 그것도? 음, 해줘, 해줘.
<laughs>
방종합니다.
방종을 한다고? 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